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퀸 펜타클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이 카드는 지키고 유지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. 이분들의 성향은 성숙하고 또 안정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. 자신의 것을 지키고자 하는 모습이 강하고 인내심이 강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요. 이분들은 남에게 잘 베푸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시고 상대에게 관대한 모습으로도 보여져요. 또 이분들은 지혜롭고 맡은 일에 성실하게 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상대방이 봤을 때 신뢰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. 이분들은 자신을 잘 꾸밀 줄 알고 세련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자기 관리가 뛰어나신 분들이고요. 또 자기애가 강한 사람으로 보여져요. 이 카드는 양육하는 엄마의 모습으로도 해석이 되는데요. 임신을 한 경우에도 이 카드가 나오기도 해요. 단점을 보게 되면 이분들은 안정감을 유지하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변화하는 것을 좀 좋아하지 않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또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 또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으로 해석이 돼요. 이분들의 직업은 회계사, 또 경리, 또 돈 관리하는 직업 쪽, 또는 관리직, 가정주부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금전적으로 보게 되면 현재 좋은 편에 속하고요. 또 여유가 있다거나 좀 풍요로운 그런 모습으로 해석이 돼요. 또 이분들은 돈에 대한 욕심이 좀 있으신 편이기 때문에 간혹 주위에서 좀 계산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. 이분들의 연애를 보게 되면 이분들은 상대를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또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거나 편안한 연애를 이어가는 분들이고요. 또 상대방에게 모성애적인 모습 그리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, 가정이 있으신 경우에 이분들은 내조를 잘한다거나 능력 있는 상대를 만난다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연애를 하는 과정에 이 카드가 나왔으면 결혼까지 이어지는 그런 경우로도 해석이 돼요. 현재 호감 가는 상대가 있다 하더라도 이분들은 생각이 많고 좀 조심성이 많은 분들이라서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린다, 그런 어려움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. 기분 상태로는 조금 우울하고 근심, 걱정, 고민이 있는 모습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퀸 펜타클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나이트 펜타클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